지난 이십오일 도봉구는 감사원에 GTX-C 노선의 서울 전 구간 지하화가 도봉 구간만 지상으로 변경된 것에 대한 공익감사 청구를 제출하고 지상화 결사 반대를 성명했습니다.
국토부에 대한 감사 요청, 법정 소송, 그리고 고발 등 필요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국토부가 부당하게 진행하는 계획 변경을 멈춰달라 요구할 것입니다.
원래 GTX-C 노선의 원안은 도봉산역 인근 분기점에서 남쪽으로 지하 전용 철로가 신설되는 것인데, 도봉산역에서 창동역 구간이 지상의 일 호선 선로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돌연 바뀐 겁니다.
평생 안고 살아가게 만들려는 국토부는 주민의 주거권을
도봉구 인근 주민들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소음, 분진, 진동 등 막대한 피해를 입게 되며, 지하철과 GTX 노선 공유로 인해 운행 간격 또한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동진 구청장은 주민 서명운동과 감사원 감사 청구를 비롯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국토교통부의 사업 변경안을 저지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